최우선 변제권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. 보증금 중 일정액의 보호를 위해서 그 일정액은 곧 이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임차인은 임차 목적 주택이 경매 신청 등기 전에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전입을 갖추면, 즉 대항력을 가지게 되면은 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, 여기서 말하는 담보물권자는 저당권자, 전세권자, 그리고 담보가등기권자입니다. 이 권리자보다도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. 결국 임차인은 경매 신청 기입 등기 전에 대항요건을 갖추게 되면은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 변제를 가지게 되고, 그 범위는 주택